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고 열심히 이제 거기 가서 교육을 받으시고 하시니까 아버지도 좋고 가족들이 볼 때는 아버님이 새로운 일을 이제 시작한다는 거에 좀 긍정적인 이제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 브랜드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처음 들어봤고, 그리고 신발을 신으면 모든 이제 병이 다 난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많이 믿지를 못했습니다. 예, 제가 병원 쪽 일을 하다 보면 워낙에 이제 경쟁도 심하고 제품이 이렇게 특출난, 제가 화장품 쪽으로 갖다 납품을 했었는데 화장품이 이렇게 특출나게 좋아도 그렇게 표가 안 나요. 그리고 경쟁은 엄청 심해요. 근데 이 신발을 보고 만나고 나서는 FDA에 등록된 의료용 교정 신발이라는 걸 보고 이제 우선 믿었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이제 신었을 때 이 신발을 따라올 수 있는 신발이 없다고 제가 생각이 들었어요. 티는 이제 막 신기에는 이제 편한데, 저는 이제 탑을 신었을 때 탑이 우선 최고, 걷는데 엄청 도움도 주고 굉장히 이제 안전된 보행이 더 훨씬 가능한데, 이제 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가 오거나 악천후에서도 신을 수 있고 이제 편안하게, 가죽이 아니다 보니까 활동할 때 이제 무리해도 전혀 이제 티가 안 나니까. 예. 처음에 친구들도 맨 처음에는 좀 알아보고 이제 정확하게 알아보고 하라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친구 어머님 이제 부모님들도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저희 신발을 이제 선물로 드렸어요. 선물로 드리고 나서 당뇨가 있으신데 그거 신고 다니시면서 정말 편하고 주변에서 이 신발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이제 갖지는 못했었는데 아들이 선물로 주니까 엄청 좋아하면서 이제, 예, 그래서 저도 되게 뿌듯했죠. 저는 지금 FDA에 등록됐다는 그 사실이 굉장히 제가 병원 영업을 해서 FDA 등록됐으면 병원에서 이제 의사 원장님들은 100% 믿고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FDA 등록이 됐는데 매장에서 판매를 하지만 병원이랑 이제 코어를 해가지고 괜찮은 사업일 것 같은데, 저희 정형외과 쪽이 이쪽에 많아요. 여기 아프신 분들이 정형외과에 많이 다니시는데 그 정형외과를 통해서 그 FDA에 등록된 신발은 100% 믿고 의사 선생님들도 이제 써줄 거를 저 아는데 그런 쪽이 좀 안타깝죠. 저희 여기 정형외과 다니시는 분들이 저희 정형외과 와서 홍보 좀 해라 이렇게 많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병원 쪽에서 저희가 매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와서 사야 되니까 병원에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될지 저도 방법이 이제 막막해서 병원 쪽이랑 이제 코어 마케팅을 하면은 훨씬 더 이제 정형외과 쪽이나 이제 뭐 당뇨, 고혈압, 가정의학과 이런 쪽으로 코어 마케팅을 하면 훨씬 더 판매가 쉽게, 그리고 건강이 안 좋으신 어르신분들이 훨씬 더 쉽게 더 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